예, 안녕하십니까. 형사 콜롬보입니다. 자, 2022년 4월 30일 토요 경마에서 토요 6경주죠. 자, 6경주에서 좋은 성적이 배당이 고배당이 나왔습니다. 자, 고배당이 나오는데, 자, 이번 그 경주에서 6경주에서 자, 일본 파노라마칸이 시종일관의 앞선에서 선두권을 장악하면서 자리를 내주지 않았고요. 자, 이 8번 두손멍군이 선입력으로 따라가면서 같이 두 마필이 손잡고 들어오고요. 3차 이 문학태핀 미국산 수말 3세 자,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였고요. 자, 파노라마칸은 서승훈 기수가 기승하였고, 자, 8번 두손멍군은 박태정 기수가 기승했습니다. 박태정 기수가 기승했는데, 자, 7번 미국산 수말 4세는 문세영 기수가 기승했고요. 자, 이래서 187이 들어왔는데, 자, 그 경주 결과를 또 영상으로 한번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6경주 혼합 4등급 12마리의 말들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있는 5번 라운더 타이거가 가장 앞선을 초반 장악합니다. 안쪽에서 빠르게 따라붙는 1번 파노라마 칸, 바깥 5번 라운더 타이거를 넘어선 채 선두로 올라섰고 2위로 처진 5번 라운더 타이거, 그리고 여기에 8번 두손멍군도 3위에서 2위 자리까지 올라섭니다. 4위는 2번 장산 스타트가 뒤에서 따르고 있습니다. 중위권에서는 9번 돌격 앞으로 5위, 안쪽 7번 문학태핏과 함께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외곽의 10번 배다리 캔디와 6번 장산 테크도 그 뒤 7, 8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마신차 선두로 3코너를 먼저 진입한 8번 두손멍군, 그 뒤를 따르는 말 1번 파노라마 칸과 5번 라운더 타이거가 2, 3위로, 4, 5위는 7번 문학태핏, 2번 장산 스타트 4, 5위로 이렇게 5마리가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중위권 한대 뭉쳐 있습니다. 3번 광해를 필두로 9번 돌격 앞으로 외곽으로 크게 도는 10번 배다리 캔디까지 선두 그룹에 가담하면서 이제 4코너로 돌아 직선주로입니다. 안쪽 8번 두손멍군과 바깥쪽으로 달려드는 5번 라운더 타이거와 1번 파노라마 칸입니다.
자, 직선주로에서 자, 1번 이 파노라마칸입니다. 우승한 마필이죠.
안쪽 8번 두손멍군이 버틸 수 있을지 바깥쪽 거리를 늘려나가기 시작하는 1번 파노라마 칸, 그리고 5번 라운더 타이거입니다.
1번 하얀 모자입니다. 1번 하얀 모자.
바깥쪽에서 선두로 올라선 1번 파노라마 칸, 2위로 처진 8번 두손멍군, 3위는 5번 라운더 타이거, 바깥쪽 7번 문학태핏 4위입니다. 선두로 올라서는 1번 파노라마 칸이 거리차를 벌립니다. 단독 선두 1번 파노라마 칸, 그 뒤를 8번 두손멍군, 바깥쪽 7번 문학태핏까지 1번, 8번, 7번 3마리가 앞섰습니다. 혼합 4등급 경주 1400m로 펼쳐졌습니다. 1번 파노라마 칸이 안쪽에서 조금씩 거리차를 벌린 채로 단독선두 여유 있는 모습 경주 종반에 보여줬습니다. 1분 28초 4로 1400m를 주파했던 말, 가장 안쪽을 잡고
자, 이렇게 해서 187이 들어왔는데요. 자, 이 마필 역시 배당 자체도 황금 배당이 들어왔어요. 자, 복승식이 51.805, 쌍승식이 144.600, 자, 삼복승이 86.905, 자, 삼쌍이 868.0배입니다. 868.80배. 자, 이렇게 해서 하이라이트로 주력으로 적중했는데요. 자, 이건 메인이 뭐 한수도 재밌게 나왔죠. 재밌게 나왔고. 자, 이러한 경주 결과가 한 번씩 제가 적중을 합니다만은, 자, 뭐 늘 하는 얘기지만은 경마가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 않지만은, 자, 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또 보다시피 그 영상에서 보다시피, 가천벌에서 대한민국의 경마장이 세 군데 있죠. 본장이 서울, 가천에 있고요. 부산 경마공원이 있고 제주 있습니다. 제주에는 외국 사람들이 많이 오죠. 외국 사람도 많이 오는데 외국에서도 신청이 들어옵니다. 형사 콜롬보는 외국에서도 좀 알아주는 <laughs> 뭐 좀 제가 자랑한 것 같습니다만 외국에서도 좀 알아주고 해서 제주도에서 오시는 외국인들이 주로 중국 사람들이 많이, 많이 오죠. 중국 사람들도 많이 오고 그런데 문자 신청이 들어와요. 들어오고 뭐 개인적으로도 들어오고 뭐 회사에서 뭐 이렇게 회사로도 통해서도 제 그 프로덕션 그 경마왕에서도 그쪽에서도 이렇게 들어오는데, 자, 여기서 제가 이렇게 그 한 번씩 여러분한테 이렇게 그 제가 잘 이렇게 저배당은 잘 안 합니다. 뭐 특히 뭐 한 뭐 1, 20배 배당 이런 거는 뭐 제가 안 올리고요. 999 배당만 나오는 것만 올립니다. 물론 꽃배당 같은 거 열 몇 배 배당 이런 것도 배당 좋죠. 금액을 얼마나 쉬냐에 따라서 환수가 되고 또 그 차이가 있지만은, 물론 뭐 고배당을 다 잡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하루에 경주가 고배당 나오는 게 양이 있어요. 보통 보면 한 서너 개 경주 정도 나오고, 많이 나오면 5개 정도, 5, 6개 나오고 5개 정도 나오지, 보통 한 서너 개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그거 나오는 걸 잡아내는 게 그게 쉽지 않거든요. 때로는 뭐 그 쓰라는 맛도 한번 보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제가 전국의 랭킹 1위 고배당 70%입니다. 고배당 확률이 70%입니다. 저도 제 자신 있게 뭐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말씀을 한다고 해서 여러분한테 그 믿고 안 믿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검증 시스템을 딱 들어가면 나옵니다.
딱 그 하이라이트 검증 시스템 형사 콜롬보 딱 그 플러스 몇 프로, 전국에서 랭킹 1위 딱 플러스 나옵니다. 다른 분들은 보통 보면 <clears throat> 고배당 말로만 고배당 그지만 실제로 뚜껑 열고 딱 들어가 보면은 5%, 10%, 20% 밖에 안 돼요. 저는 기본이 60% 이상입니다. 70%가 최고고요. 저 70% 넘는 전문위원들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번 토요일 경마도 서울 경마에서도 이렇게 나오는데 서울 부산이 메인이지요. 서울 부산 제주 경마는 제가 안 올립니다. 뭐 배당, 제주 배당도 큰 배당 잡아내지만은 서울 부산만 이렇게 보내는데, 자, 이것으로서 자, 경주 결과를 여러분께 같이 복귀를 브리핑을 했습니다. 했는데, 자, 다음 주에도 다가오는 이번 주에도 자, 그렇게 금토일이죠. 금토일인데 또 좋은 결과로 지난주에서는 월말 경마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월초 경마인데요. 월초 경마는 월말 경마보다 조금 박진감이 조금 떨어집니다만은, 그러나 늘 변수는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또 좋은 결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은 이것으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주를 기약하면서 형사 콜롬보 이것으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